오늘 시편 50편 23절 말씀 같이 보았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감사해야 되겠어요? 아니면 부정적으로 막 그 모든 걸 안 된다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 감사해야 되겠죠. 우리가 인생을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는데, 여러분 그 감사가 내가 잘 될 때는 감사가 되죠. 근데 잘 안 될 때 감사하는 건 쉽지 않죠. 잘 안 될 때에도 감사할 수 있는가? 그는 어떨 때 그게 가능하냐면 성령을 받으면 그땐 가능해요. 근데 성령을 못 받으면 잘 될 때만 감사가 돼요. 좋은 것만 생각하게 되고, 그러니까 잘 되면은 생각을 하죠. 아, 감사하다. 잘 된 것만 생각을 해보면 그래도 감사할 일이 있지 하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제 감사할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감사가 나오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좀 안 좋은 생각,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오면서 감사한 것들이 자꾸 까먹고 좀 안 풀린 거, 실패한 거, 좀 기분 나빴던 거, 뭐 이런 것들이 자꾸 생각이 나면 감사가 잘 안 되죠. 그럴 때는. 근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태어나서 살아가면서 그 하나님을 알고 주님을 이렇게 믿고서 살아가는 것만 해도 사실 감사한 겁니다. 수많은 사람이 있는데 예수를 안 믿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데 예수를 우리가 그래도 알고 이렇게 믿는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가, 사실은. 근데 그런 그 하나의 그 감사도 우리에게 진짜 감사인데, 이제 그런 거는 이제 까먹어 버리죠. 그리고 자꾸 다른 것들이 생각나고, 그래서 일 안 풀리면은 감사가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일이 풀리면 이제 감사가 나오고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간사하죠. 사람이라는 건 그게 인간의 그 습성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하나님 안에서 들어가야지만이 감사가 나오는 거고, 그게 사람의 방법대로 이게 감사가 항상 범사에 이렇게 감사한다는 게, 그게 사람의 생각으로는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들어갔을 때 범사에 감사할 수가 있는 거죠. 감사할 조건들도 생각이 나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감사하라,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성령 받아야 된다. 성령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성령 받으면 그러면 그냥 이래도 감사하고 저래도 감사할 수 있어요. 근데 성령을 못 받으면 잘 될 때만 감사해요. 잘 안 될 때는 감사 안 나와. 그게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고 짜증이 나오고 그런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게, 그러니까 뭐 일이 안 풀리면 뭐 또 어느 날 또 풀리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요. 예? 어느 날 뭐 또 잘 되겠지 뭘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막 원망스럽고 불평하고 짜증이 나고 그런다고요. 그러니까 화가 나고 막 <laughs> 그게 이제 감사가 안 돼. 그렇게 그때 되면 감사가 안 돼. 근데 좋은 일들을 자꾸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다. 이렇게 또 하나님은 결국 잘 되게 해주실 거다. 하나님이 아버지신데 우리를 더 못되게 하겠어요? 더 안 되게? 결국에는 잘 되게 하지 않겠어요? 잘 된다는 거는 뭐 이 땅에서도 잘 되게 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면, 그러니까 마음 편안해야 돼. 마음 편안하면 일 잘 풀려, 여러분. 그러니까 어떤 거 기도하다가 마음이 불안해 그러면 계속 평안할 때까지 기도해야 돼. <laughs> 그러니까 막 평안할 때까지 기도해서 평안하자? 그러면 하나님 인도하실 거다. 이렇게 딱 여러분 여기면 돼, 그냥. 그러니까 하나님께 맡기면 마음 평안해지고, 내가 해야 되겠다 그러면 불안하고. 그러니까 불안하면 이상하게 또 일도 잘 안 풀려 또. 근데 이상하게 마음이 평안해졌어요. 그러면 감사할 일들이 자꾸 생겨. 그리고 그냥 일 풀릴 거다라고 믿으면 돼. 왜냐하면 결국 풀릴 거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갚아주시려고 그러지, 이렇게 뭐 우리에게 우리를 고생시키고 괴롭게 하려고 하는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그렇게 하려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원래가 그런 것이 있을 때는 반드시 우리를 뭔가 고치려고 하는 거예요. 고쳐주고 바로 잡아주려고 그러고, 이게 뼈가 어긋나면 이렇게 뭐 기둥을 대가지고 딱 이렇게 잡아주고 하듯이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지, 이렇게 우리를 나쁘게 하려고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좋게 해주시려고 하는 분이거든요. 그걸 전제하고 하나님이 이 과정을 우리 보고 살으라고 하는 거니까, 가만히 어때 우리가 막 인상 쓰고 막 이렇게 괴로워한다고 일 잘 풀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그냥 일이 풀리든 안 풀리든 막 웃고 이런다고 일 안 풀리는 것도 아니야, 여러분. 그러니까 그냥 웃고서 사는 게 나아. 막 이렇게 인상 쓰고 사는 것보다 기분 좋게 사는 게 나아요. 그래도 일 풀리려면 다 풀리고 안 풀리려면 안 풀려, 어차피. 그리고 막 이렇게 원망스럽고 괴로워하고 막 이런다고 일 안 풀릴 거 풀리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웃어도 똑같고 안 웃어도 똑같아. 그러니까 이왕이면 웃고 살아라 이 말이야. 어차피 그 하나님 이루실 거는 똑같으니까 이왕이면 우리 마음이 평안하게 기쁘게 기도하면서 감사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면 그러면 결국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주님께 맡겨야지. 우리가 할 수 없는 거는 주님께 맡겨야지. 그렇잖아요. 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날은 내가 충실하게 살아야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날이니까 열심히 살아야 되겠죠. 주님 생각하면서, 교회 생각하면서, 말씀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아야 되겠죠. 그 내일은 뭐 어차피 주님이 주셔야 오는 날이니까, 그건 주님의 날이니까, 그거는 주님께서 해주셔야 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어차피 내일이라는 건, 그죠? 그러니까 내일의 일은 우리가 염려할 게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 대부분 염려가 어떻게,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오늘 염려하는 거거든. 그죠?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오늘 염려하는 거거든. 아, 내가 대학에 잘 들어갈 수 있을까? 내일이잖아. 오늘이 아니잖아. 내일이잖아. 그러니까 대학 잘 들어갈 수 있을까? 내가 결혼은 잘 할 수 있을까? 아, 우리가 잘 살 수 있을까? 응? 뭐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까? 다 내일 얘기예요. 오늘 얘기가 아니라고. 근데 사람들 염려는 대부분 다 내일 일이야. 근데 내일 일은 다 하나님이 자기가 내일이니까 내일은 내일이 걱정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염려하고 걱정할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오늘 내게 주어진 내 날을 왜 내가 오늘 내일 걸 걱정하고 있냐고. 대부분 걱정은 내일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미래가 불투명하니까 사람이 괜히 원망도 되고 짜증도 나고 기분도 나쁘고 슬프고 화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내일이 만약에 보장돼 있다고 생각해 봤어요. 내일은 반드시 좋은 날이 올 거야. 어? 내일은 하나님이 자기의 날을 우리에게 주실 거야. 하나님 반드시 감사할 일이 생길 거야. 내일 분명히 잘 될 거야. 이렇게 진짜 보장이 돼 있다면 오늘 살아가는 동안에 감사하겠죠.
그죠? 근데 내일 보장이 안 돼. <laughs> 그러니까 오늘 이게 감사할지 안 할지 이게 잘, 이게 내일 생각하다 보니까. <laughs> 근데 내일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일은 하나님이 걱정할 날이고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날을 오늘 우리가 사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사는 동안에 내일 거 걱정하면서 인상 팍 쓴다고 내일 일 잘 되는 거 아니야. 예? 오늘 주어진 오늘 날을 기쁘고 행복하게 웃으면서 산다고 내일 풀릴 거 안 풀리고, 안 풀릴 거 풀리고, 뭐 풀릴 거 안 풀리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웃으나 인상 쓰나 똑같아. 그러니까 차라리 웃어. 웃으면서 내일을 맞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을 올지 안 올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이 좋게 해주실 거다라고 믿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믿는 거지. 주님을 믿는 거지. 나를 믿는 게 아니고, 그죠? 나는 오늘이잖아. 오늘은 나니까 내게 주어진 건 내가 열심히 살면 되는 거고, 내일은 하나님의 날이니까 하나님을 믿는 거지. 나를 믿는 게 아니고. 그러면 하나님 믿고서 평안하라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 믿고 평안하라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이 잘 해주실 거야 라고 믿으시라고. 예, 그렇게 하면 감사가 오늘 생겨. 그러니까 오늘 감사가 생기는 거야. 감사는 오늘 하는 거예요. 오늘. 그러니까 오늘 감사인데 내일 잘 될 거야. 그럼 오늘 감사하게 되죠. 내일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원망 짜증 나는 거지. 이제 뭐 살아온 거 내가 뭐 어떻게 살았는데 어쩌고 하면서 이제 <laughs> 뭘 어떻게 살았어? 다 살은 거 뭐 어떻게 돌릴게요? <laughs> 다 살아온 거 어떻게 돌릴 거냐고. 어떻게. 오늘 하루가 충실하게 내가 성실하게 하나님이 내게 오늘 허락하신 오늘. 그래서 우리 새벽 예배 나와서 여러분 이렇게 새벽 아침 일찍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루를 살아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말씀 듣고 기도하고 하루를 살아가려고. 얼마나 감사해요. 이 자체가 축복이야. 이 자체가. 예. 우리가 이렇게 하루를 주님께 내 날을, 내게 주어진 이 날도 하나님의 앞에 내가 바칩니다. 내가 오늘 주어진 이 날도 하나님이 나를 주관해 주시옵소서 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니까 얼마나 감사한 거냐고요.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면 돼요. 하나님이 주어진 날을 감사함으로 살아가시면 됩니다. 자, 우리 늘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예. 여기 시편 50편에 22절, 23절의 말씀을 같이 봐야 되는데요. 왜 그러냐면 23절만 이렇게 보면요, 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말이, 이게 이제 우리는 너무 우리의 생각대로만 성경을 읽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22절을 같이 보면 이게 이해가 돼요. 무슨 말인가. 22절을 보면 여기서 22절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너 하나님 잊어버렸지 않느냐 이거야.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거지. 항상 하나님을 우선해 두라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렸으니까 너 하나님을 자꾸 생각하고 항상 하나님을 우선적으로 둬라. 이제 그런 말씀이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너 찢어버린다는 거예요. 무섭죠? 심판한다는 얘기니까 무서운 얘기입니다. 그래놓고 하는 말이, 자, 23절에 보니까 이 말을 하고서 바로 뭐라고 그러냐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라고 돼 있으니까 요게, 아, 감사하면 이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 하나님이 나를 영화롭게 되는구나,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꼭 그렇게만 이 성경이 보이느냐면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니고 다르게 한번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다르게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예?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다른 말이 아니고 다르게 한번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감사로라는 말이 토다입니다. 토다. 이게 손을 펼치다라는 말이고요. 자복하고 경배하고 감사제물이라는 말인데 이게 야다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야다가 뭐냐면 손을 쭉 뻗다, 돌을 던지다, 화살을 쏜다, 스스로 슬퍼한다, 인정한다 라는 말입니다. 이게요, 감사라는 말이요, 야다에서 나온, 토다가 야다에서 나왔다라는 말이고, 제사를 드린다, 이 제사가 자바흐인데 이 자바흐가 동물 살육입니다. 살해하다, 죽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제사를 드린다는 그 단어가 이제 자바흐라는 말인데 이게 동물을 제사 드리고 살해하는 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죽인다는 얘기예요. 죽인다. 영화롭게 한다는 말, 여기서 이제 요게 잘 해석을 해야 되는데요. 영화롭게 한다는 말이 카바드라는 단어거든요. 카바드. 여기 영화롭게 된다는 말이 카바드. 근데 이 카바드라는 단어가 무슨 단어냐면 카베드에서 나온 단어인데요. 카베드에서 이 말이 무겁다, 짐이 된다, 고통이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영광을 나타낸다는 말도 되는데 카보드, 카바드, 이 카베드라는 말이에요. 영광을 돌린다는 말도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카베드에서 나온 원래 의미가 뭐냐면 원래 의미가 무겁다는 의미예요. 짐이 무겁다 할 때 그런 단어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봐요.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축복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된다겠어요? 축복이라는 단어가, 바라크라는 축복이라는 단어가 어때요? 축복을 받는다는 말도 되지만 먼저는 어떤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요?
바라크라는 축복을 받는다는 의미가. 이게 이런 건 다 사탕도 아닌데 자꾸 까서 잡수시고 자꾸 그러면 안 되죠. <laughs> 까잡수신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까먹으면 안 돼요. 이 바라크라는 단어가 축복을 받는다는 게 좋은 생각만 해요. 축복을 받는다 이렇게만. 아니에요. 그게 원래 그런 의미가 아니고 무릎을 꿇다라는 단어예요. 무릎을 꿇다. 그러니까 무릎을 꿇다라는 말은 축복이라는 말하고 완전히 다르죠. 무릎 꿇다는 말은 원래 의미적으로 보면 무릎을 꿇다는 말은 항복한다는 말입니다. 항복합니다. 굴복한다. 그래서 어른 앞에서 아이를 혼낼 때 어떻게 해요? 무릎 꿇어. 딱 그러잖아요. 그죠? 무릎을 꿇어라. 그러잖아요. 예. 왕 앞에서는 다 무릎을 꿇어라. 그러잖아요. 그게 축복이라는 단어거든요. 무릎 꿇어라. 이게 항복입니다. 항복. 굴복합니다. 나 굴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 굴복합니다. 나 항복합니다. 그러면 그게 축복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게 축복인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게 축복인 거라고. 그러니까 언제든지 여러분 기도하세요. 그럼 그 축복받은 거야. 그 사람 기도하는 사람은 축복받은 사람이야. 기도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무릎을 꿇는 게 축복인 거예요. 사람들은 그 축복, 복만 받으려고 그래. 복만. 그 복이 뭔지를 모르고 기도하는 게 축복이에요. 그게 그런 단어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반대 단어잖아요. 반대 단어. 그게 축복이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 반드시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요. 하나님이 그 기도를 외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신데 기도하는 걸 외면하시겠냐고요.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 그 자체가 축복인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새벽에 이렇게 기도하러 오시고 하는 게 이건 축복이라고요. 이건 그 오신 자체가 축복인 거야, 여러분이. 마찬가지로 이게 카보드, 이 카바드, 이 카베드라는 말은요, 먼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무겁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짐이 무겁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먼저가. 그러니까 영광 돌린다는 말도 있어요. 영광 돌린다는 말도 되는데 짐이 무겁다 이런 말도 돼요. 그러면 뭐가 짐이 무겁다는 거예요? 너희가 감사하다고 제사를 드리는 게 참 하나님 앞에 무겁다는 거예요. 짐이 무겁다. 감사하다고 제사를 드린다는 게 짐이 참 무겁다 이런 말이 되거든요. 왜? 22절하고 연결하니까 그런 말이 되죠. 22절하고 연결하니까 너희가 나를 잊어버렸다. 너희가 나를 잊어버린 거, 그래서 나를 생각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난 널 찢으려고 그래. 이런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다 감사하다고 제사를 드려. 그 동물을 잡아가지고 제사를 드린단 말이야. 응? 희생제사를 막 드려. 하나님이 너무 짐이 무겁다 이거예요. 응? 그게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이 짐이 무겁다 이거야. 그래서 너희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로 제사 드리는 게 아니야. 다시 말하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다고 그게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게 아니야. 그런 말이에요. 어때요? 제가 얘기하니까 완전 반대가 되죠? 우리가 생각했던 거하고 완전히 반대가 되죠? 왜냐하면 뜻을 보니까 그런 거예요. 축복이 바라크인데 축복이라는 바라크를 무릎을 꿇다라는 말로 보면 우리가 기도하는 자체가 축복이라는 얘기고 무릎을 꿇고 항복하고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게 축복이라는 거지 뭐가 잘 돼서 축복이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겠어요? 그러면 카바드, 카보드, 이 카베드라는 단어는 짐이 무겁다는 단어니까 이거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게 하나님을 아주 무겁게 만드는 것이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괴롭다는 거죠. 슬프다, 괴롭다. 왜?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그렇게 여기 앞에 있는 말하고 이어서 보니까 너희가 나를 잊어버리고 하고 있지 않냐 이거야. 나를 항상 생각하는 게 아니지 않느냐 이거야. 항상 너만 생각하면서 조금 일 잘 되면 감사하다고 희생제사를 드리고 이렇게 하는 거, 그게 하나님으로서는 굉장히 짐이 무거운 거다. 너희들 이게 무슨 짓이냐, 그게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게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성경 마태복음에 보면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간다 그랬죠? 그러면 여기서 감사로 제사를 드린다는 게 뭐가 되겠어요? 주여 주여 하는 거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희생제사를 드리고 동물 잡아 아무리 뭐 몇 마리를 드려도 하나님은 그게 짐이 무겁단다. 그게 힘든 거다, 하나님에게서는. 그런 말이 되겠죠? 예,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짜 예배를 드리는 거냐라고 거기 이어져서 나와요. 이어져서. 자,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그의 행위를 데레크입니다. 데레크, 그 길, 대화, 습관, 행동 양식이라는 말이고요. 이게 다라크에서 나온 밟다, 걷다, 활에 시위를 달다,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옳게 한다는 말이 숨이라는 단어고요. 거기에 둔다, 놓는다, 지명하여 가져온다, 결정한다, 세운다, 이해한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뭐가 이렇게 된다, 뭐가 어떻게 된다는 말이냐면, 자, 자기의 습관이, 자기의 길이, 자기가 말하는 것이, 자기의 행동이 하나님 앞에 딱 두게 되면, 이거를 하나님께 잘 자기의 길을 잘 두면, 옳게 하게 되면, 그 길을 제대로 찾으면 그 말이에요. 그 길을 제대로 찾으면, 그 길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잖아. 예수님이 내가 곧 하나님께 가는 길이요, 하나님께 가는 진리요, 하나님께 가는 생명이 된다는 게 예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너희가 예수님을 잘 알게 되면 그 말이죠. 예수님의 길을 잘 따라서 그 길로 들어오게 되면 그 말이에요. 그 말이, 이 말이. 그러니까 니네가 희생제사 드린다고 막 그냥 동물 잡아서 드린다고 해도 하나님 무겁게 하는 거야. 하나님이 슬퍼. 그것 때문에 괴로워. 그럼 니네가 어떻게 하냐면 옳게 너의 행위를 옳게 해야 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이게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그 말이거든요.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을. 이게 엘로힘 야샤, 엘로힘 예샤라는 말인데요. 이게 하나님 구원입니다. 예슈아라는 말은 예수가 거기서 나온 거거든요. 예수. 이게 여호수아도 같은 말이고요. 야슈아, 예슈아, 예수, 야샤. 이게 구원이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예수, 하나님의 구원을 보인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이게 자유, 구원이라는 게 자유, 해방, 번영, 안전함, 구원, 야샤, 열려있다, 의롭다, 완전하다 이런 말이거든요. 이게 야샤, 예샤 이런 말이에요. 이거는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보여주신다 그 말이에요. 이게요. 어떤 사람에게? 옳게 너의 행위를 그 길을 찾은 자에게, 예수 찾으려고 하는 자에게 그 말이에요. 이게 그 길을 옳게 온 자에게 그 말입니다. 진리를 발견하는 자에게 그 말이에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이게 되겠어요? 예, 그런 사람을 이렇게 예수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겠다는 말이 라아라는 말인데요. 라아라는 말이 본다, 분별한다, 즐기다, 기쁘게 하다, 경험하다 그 말이에요. 그 말씀, 예수를 발견하게 하고 예수를 열어주시고 그 예수를 깨닫게 해주시고 예수를 이해하게 해주셔서 기쁘게 만들어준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걸 이렇게 보게 되니까 말이에요.
진짜 감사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거죠. 예수가 뭔지를 알게 되니까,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구원을 어떻게 보이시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알게 되는 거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말이에요. 사람이 그냥 막연하게 그냥 뭐 감사합니다 이런다고 이게 감사가 아니고, 이게 진짜 하나님을 깨닫는 거 말이에요. 예수를 발견하는 자, 예수를 열어서 알게 되는 자, 이런 사람에게 진짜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게 감사한 거예요. 우리에게 진정한 감사는 예수를 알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진짜 감사예요. 여러분 속으로 진짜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진짜 그게 감사한 줄 알고 있었어요? 아니면 진짜 일 잘 풀려서 감사한 줄 알고 있었어요? 일 잘 풀려가지고 돈 좀 벌으면 감사하고, 그렇지 않으면 뭔가 일이 꽉꽉 막히는 것 같으면 막 그냥 원망, 짜증, 불평, 그냥 화나고 그냥 슬프고 막 그래요? 어때요? 어떤 게 진짜 감사라고요? 주여 주여 한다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좀 감사한 일이 생기면 그냥 막 그것 때문에 막 감사해서 막 흥분해가지고 막 하나님 막 이러면, 그러면 하나님이 진짜 감사하게 여길 것 같아서요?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한테는 무거운 짐이 되는 거예요. 네가 나를 모르지 않느냐 그거예요. 네가 나를 모르지 않느냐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22절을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해라. 항상 예수를 생각해라. 그 예수를 생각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으리라. 이게 진짜 슬픈 일이요. 예수를 생각하지 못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찢어버리시면 건질 자가 없단 말이에요. 구원할 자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구원이 뭔데? 누군데? 구원이 예수라는 말이 구원이란 단어거든요. 예수라는 말이 구원이란 단어예요. 그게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가 없다는 거예요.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를 생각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지 않으니까 엉뚱한 짓을 하면서 그게 하나님 좋아하시는 건 줄 안다는 거야. 근데 그건 하나님의 슬픔이다. 그건 하나님의 괴로움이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구원이 없다.
너희들 진짜 그 행위를 옳게 여기고 그 길로 돌아서면 내가 진짜 구원을 보여줄 거다. 여호와의 구원을, 하나님의 구원을 내가 보여줄 거다. 그게 예수님이다. 진짜 예수를 발견하는 것이 감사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해 진짜 하나님, 내가 예수 발견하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평생에 하나님 말씀으로 내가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 예수를 내가 깨닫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구원이구나. 이게 진짜 감사한 일이었구나. 이게 진짜 축복이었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굴복합니다. 하나님께 항복합니다. 주님, 우리 가정을 주님 받아주십시오. 우리 가정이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가정 되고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가정 되겠으니 주여 축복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깊이 생각하는 가정 되겠사오니 우리 하나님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는 그런 가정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